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후회로 가득한 삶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의 삶은 살면서 죽을 때까지 과거로부터 후회하고 미래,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다가 결국 죽는 것 같아요. 현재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현재에 집중을 잘 못하고 과거와 미래만 왔다 갔다 하면서 후회로 가득한 삶을 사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엄청난 성공한 사업가도 아니고 이렇게 나이든 지혜가 가득한 나이든 노인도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삶을 거치면서 인생사를 펼치면서 제가 경험했던 과거와 미래 그리고 현재 그리고 제가 경험하고 맺었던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을 토대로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것을 깨달았다라는 인생의 진리 같은 것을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꽤나 도움이 되는 방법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삶이라는 거에 대해서 항상 후회만 하잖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나름 제가 깨달은 진리를 통해서 이렇게만 하면 그래도 좀 삶이 한결 나아지고 편안해지고 후회로부터 해방이 되고 오지도 않은 미래 걱정들로부터 생각을 덜 하게 되고 해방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좀 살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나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나름 이 컨텐츠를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꽤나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거창한 방법도 아니고요. 모르던 방법도 아닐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한번 들어보시고 자신한테 맞으면 한번 실천해 보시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 번씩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문자 보내고 후회하고 왜 읽고 나서 답장이 없지? 내가 또 뭘 잘못했나? 이런 걱정과 후회들로 밤잠을 설친 적이 있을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매우 사소한 거였고 당장 일어나도 심각한 일도 아닌데 감정과 시간을 낭비하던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가면서 좀 깨달은 건 어차피 고민하고 걱정하고 후회할 거 이것만 하면 적어도 내 마음의 상처가 금방 회복될 수 있었다는 건데 이게 무엇일까요? 정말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왜 걱정과 후회를 하게 되면서 밤잠을 설쳤는지 근본적인 이유부터 정말 정말 심각하게 심도 있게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대충 하지 마시고요. 그때 여친이 문자 답장만 해줬어도, 그때 남친이, 그때 내가 그 선택만 안 했어도, 그때 내가 그 행동만 하지 않았어도, 그때 내가 교통사고만 나지 않았어도, 다치게 하지만 않았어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스스로를 걱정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걱정의 근본 원인은 일상 속에 벌어지는 사건 사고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사건 사고들만 안 일어나게 하면 우리의 걱정과 고민이 사라지겠네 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것 같아요. 당연히 사건 사고가 안 일어나게 만들 수 있다면 가장 좋죠. 대부분의 사건 사고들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게 문제인 겁니다. 사랑과 같은 감정은 제가 통제 가능하죠. 하지만 천재지변과 같은 사고는 절대 통제 불능한 영역에 있다라는 겁니다. 사고를 언제 날 줄 알면 통제가 가능하지만 우리가 비행기 사고도 그렇고 교통사고도 그렇고 배 사고도 그렇고요. 심지어는 군대에 있을 때 이런 사건 사고들도 그렇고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갑자기 일어나는 거. 싱크홀도 갑자기 일어나죠. 그러니까 모든 사건 사고들, 이런 천재지변과 같은 사고는 절대 통제 불능한 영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제가 가능한 영역이든 불가능한 영역이든 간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고가 일어난 이후의 감정은 온전히 우리 몫이기 때문에 컨트롤 가능하다는 점, 저는 이것을 깨닫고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나쁜 일이면 더 그렇겠죠. 어쨌든 간에 그 어떤 사고를 내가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일어난 이후의 감정은 내가 컨트롤 가능하다라는 걸 깊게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회복 탄력성과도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같은 사고가 일어났음에도 누군 빨리 일상을 회복하는 사람이 있죠. 누구는 계속 슬퍼하고 아파하며 삶까지 내팽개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빠른 회복이 가능한 회복 탄력성과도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감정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래저래 아파하는 건 똑같다는 것이죠. 어차피 오늘 핵심은 어쩌면 이거일지도 모르겠네요. 어차피 아플 거, 한 번만 아플 수 있는 법을 안다면 일상 회복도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뇌는 오로지 생각만으로도 시간과 장소 상관없이 언제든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뇌, 즉 뇌라는 것은 그냥 생각이에요, 생각. 내가 생각으로 과거로 왔다 갔다 하죠. 과거에 있었던 일, 그리고 미래, 오지도 않은 일인데 무언가를 상상하면서 좋은 일, 기쁨 가득한 일들을 상상하면서 기뻐하기도 하죠. 슬픈 미래를 생각하기도 하고, 어쨌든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점이 우리의 뇌에 정말 신기한 점입니다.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처럼 과거와 미래를 정말 왔다 갔다 하는 타임머신 기계라도 탄 것처럼 그렇게 다닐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뇌라는 거죠. 이게 잘 사용하면 창의력이라는 힘으로 커지는 거고, 잘못 사용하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걱정과 고민으로 힘이 간다는 말씀입니다. 계속 뇌로 과거의 잘못된 시점으로만 보내면, 생각을 되돌리다 보면 그때의 아픔과 상처만 계속 커지죠. 상처가 회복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는 너무 과거와 미래의 쓸데없는 고민들로 스스로를 괴롭힌다라는 말. 이건 실제 연구로도 입증된 결과라고 합니다. 결국 우린 현재를 내팽개치고 있다라는 거죠. 현재를 내팽개친다는 건 과거와 미래 걱정들로 현재 내 체력을 고갈시키고 이 때문에 자신의 삶에 집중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 집중 불가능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불안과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드는 생각, 그러면 그래서 그렇게 고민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그렇게 삶을 살기 위한 절대 깨달은 진리가 뭔데요? 해결책이 뭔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간단한 방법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이 집중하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집중하는 방법이 다양하다 보니까 알면서도 잘 못 따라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현재에 집중한다. 이건 참 쉬운 말입니다. 많이 들어본 방법이고 특별한 방법도 아닙니다. 이제부터 현재에 한번 집중해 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가장 큰 문제가 몰라서가 아니라 안 해봤기 때문입니다. 안 해본 거는 뭐든지 어렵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게 왜 어렵냐고요? 우리가 안 해본 명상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눈을 감고 30초에서 1분 동안 있어보라고 할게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짧은 찰나에도 온갖 잡생각을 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어제 여친과의 데이트는 어땠지? 오늘 뭐 먹지? 내일은 회사 가서 무슨 일 어떻게 해야 되지? 30초를 명상하면서도 온전히 현재에 집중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운동할 때, 출퇴근할 때 어떤 자동적이고 습관적인 규칙적인 행동을 할 때는 스스로 뭘 하고 있고 뭘 보고 있는지 인지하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는 거죠. 이제부터는 이런 자동적인 행동과 습관들을 멈춰보라는 겁니다. 출근을 하면서 미처 보지 못했던 풍경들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오감 자극이 굉장히 우리의 감각을 느끼게 살아 숨쉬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샤워할 때 물줄기를 감각으로 한번 느껴보는 거. 아니면 우리가 오감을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냄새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실 손으로 만지작거리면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은 아마 빨래 집어들고 개고 널고 하는 행동들이라고 합니다. 그날의 날씨와 분위기를 오감으로 한번 느껴보세요. 오직 현재에만 집중하는 생활을 단계적으로 늘려가다 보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힘이 길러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로 돌아간다면 자신에게 무엇을 전달해 주겠는가, 그런 생각, 상상, 그리고 TV에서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보통 과거로 돌아간다면 삼성전자 주식 정보나 분당 땅 개발 관련한 정보 등을 보내줄 거다. 왜냐하면 나는 그걸 듣고 삼성전자 주식만 죽으라고 모을 거고 분당이 땅 개발 될 걸 알기 때문에 분당 땅만 몇백 평을 몇천 평을 사놓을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하죠. 결국 돈을 벌기 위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틀린 말은 아니고 당연히 좋은 거죠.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과거의 저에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힘을 조금 전달해주고 싶어요. 오늘처럼 말이죠. 오지도 않는 미래에 잔뜩 걱정하고 지나간 과거에 다시 아무렇던 상처를 다시 내고, 인생은 너무 짧다고들 느끼지 않나요? 그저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눈앞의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한다면 이런 염원들이 누적되어서 미래의 저에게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회했던 그때도 지금 이 순간이 지나서 만들어진 과거일 거고요. 고민 걱정인 미래의 시점도 지금 이 순간이 지나서 만들어진 미래일 겁니다. 과거와 미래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진짜 다 해결하고 싶다면 현재에 집중하면 다 해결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